그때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<laughs> 이렇게 점점 나락으로 떨어져 가는데
나락, 나락. <laughs>
밥 먹었어요?
네, 저 오늘 치킨 먹었어요.
제가 보내준 거는 먹었어요?
어, 네. 좀 진짜 받고 바로 먹었어가지고 그래서 잠깐 기억이 안 났는데.
구라치지 마요. 근데 왜 사진 안 보여줬어요?
아, 먹는데 집중해서. <laughs>
리뷰 보상 받고서는 이렇게 사진 안 찍어서 보내도 되는 거예요? 그래도 괜찮아요?
그 뭐지? 남자친구랑 같이 먹었거든요.
아, 기만자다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 거기다가 님 그거 알아요? 그 안 먹어봤나? BBQ에 메이플 시럽 엉치살 맞나?
이제
아무튼 메이플 시럽 머시기.
뇌가 메이플에 찌들었구나.
아니, <laughs> 아니 메이플 시럽 머시기 나왔잖아. 몰라요?
그게 뭔데 씹덕아?
아니 몰라? 메이플 시럽 그 BBQ 신메뉴.
몰라요, 그게 뭔데?
허니 메이플 갈릭인가 메이플 갈릭인가 뭐 있는데 그거 개맛있음. 그거 추가해가지고 먹었잖아.
아, 메이플이 재밌다?
아, 무슨 소리야.
지금 메이플 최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메이플 재밌죠.
아,
최고죠. 이번에 머리 또 했다고.
야, 이 흑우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아, 목 간지러. 아, 왜 이렇게 근데
방송 안 켜서 그래요. 자주 켰으면 그 목 안 간지러웠을 텐데.
아니 근데 방송만 키면 이렇게 자꾸 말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목이 너무 간지럽다. 기침 나오고.
혹시? 설마?
아니야.
아니죠?
아니야.
확실해요?
확실하죠.
HOXY?
<laughs> 좀.
괜찮아요. 님 집에서 메이플만 하면 안 걸릴 거예요.
맞아, 나 집 밖으로 안 나가가지고.
맞아요. 전에 뭐 재밌는 게임 하던데 그거 제목이 뭐였지?
뭐?
방송 잠깐 켜서 뭐 게임 하던데.
프레자일 말하는 건가?
어, 맞아요. 그거 재밌어 보이던데.
어, 재밌어요. 재밌는데 좀 화나더라.
저 선물해주세요.
에?
선물해주세요.
돈이 없는데. <laughs>
돈이 없으면 빌려서라도 선물해주세요.
오, 쉣.
갖고 싶어요, 그거.
그거 얼마더라? 아니, 아이디를 빌려드릴까요?
아니요, 싫어요.
그럼 뭐 어쩔 수 없죠.
제 라이브러리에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그럼 뭐 어쩔 수 없죠.
아, 사줘요.
<laughs> 죄송. 저 끊을게요.
아, 왜요? 아, 왜?
빠이빠이.
어디가? 가지마.
<laughs> 아, 즐거웠습니다.
아, 뭐 벌써부터 가려고 그래. 지금 모두가 지금 기대하고 있단 말이야.
아니다.
진짜 선물을 해주나? 이러고.
전혀 그러지 않아.
<laughs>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메이플 때문에 돈이 없는 게 아닌가 싶어요.
네. 그건 맞아요.
네, 메이플을 안 했으면은 지금 매우 쾌적한 생활을 하지 않았을까?
아니, 풍족하진 않았을 것 같아.
아니, 풍족하진 않아도 쾌적한 생활.
아니, 메이플이 없는 내 인생은 풍족하지 않아. 쾌적하지도 않고.
왜 사람이 이렇게까지 타락했을까?
<laughs> 아, 바야흐로
왜 자꾸 거기가 낭떠러진 걸 알면서도 다가가는 건지 모르겠네.
당신이 메이플 하라고 그때 말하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어.
그때 안 한다 그랬잖아요. <laughs>
아, 그랬는데 할 수밖에 없었잖아.
왜요?
아, 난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지. 미래를 이미 보고 있었다고.
아니, 그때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<laughs> 이렇게 점점 나락으로 떨어져 가는데,
나락, 나락, <laughs> 나락, 나락.
그때 제가 메이플 하실래요? 뭐만 하면 메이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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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쇠할 때 님 그딴 게 많암 똥게 많암 개노잼 저는 스팀 게임이 더 좋아요 이랬던 사람이 갑자기 저 접으니까 시작하더니 메이플 하실래요? <laughs>
저 사실 남들이 막 할 때 안 하고 약간 뒷북치는 타입이라.
그거 저도 뒷북 친 거였는데 뒷북에 뒷북을 쳐가지고 나 깜짝 놀랐잖아.
누가 하자 하자 하면은 안 해요. 뭔가 이제 딱 관심 없어질 때쯤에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이제 하는 타입. <laughs> 슬쩍 이제.
<laughs> 이벤트 다 끝나고 그래서 막 채팅창에 아 이벤트 때 하시지, 아니 그땐 별로 안 끌려서 아 진짜 너무너무 아깝네요 막 이랬 맨날 그러지 않아요? <laughs> 저도 그래요?
맞아.
<laughs> 아 조금만 더 빨리 했으면 저거 하셨을 텐데 막 이러고.
리얼 뒷북치는 타입.
아 나도 뒷북 존나 치지. 이벤트 맞춰갖고 뭐 한 타입 아니야.
맞아, 맞아. 는 음.
이번에 불소한다 그랬잖아. 불소도 복귀자 이벤트가 뭐가 있대요. 근데 나 이벤트 하기 전에 시작했잖아.
아, 그래?
<laughs> 막 사람들이 막 기다렸다 시작하세요 이러는데 아니요 전 지금 해야겠어요. <laughs>
<laughs> 넘어간다이.
님 저 배불러요. 밥 먹고 왔거든요. 족발 먹었어요.
아, 나 족발 싫어해.
불족 먹었어요. 불족.
에, 싫어해.
소주도 한 잔 먹었어요. 님 술은 좋아하잖아요.
아, 좋아. <laughs>
<laughs> 딱 소주 두 잔 먹고 왔거든요.
사실 흘려 먹어가지고. 어? 그거 뭐 누구 코에 붙여요? 소주 두 잔이면.
아 저 쓰러질 것 같아요 지금.
뭐야? 알스. 이 알스는 누구야?
아 저 그래 술 안 먹는다니까요.
아, 술 땡긴다. 술 얘기하니까.
아 제발 그만 좀 먹어요 님.
어, 저 진짜 술 안 먹고 있어요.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?
술 안 먹으면 돈 생긴다 그러지 않았어요? 그 돈이 다 메이플로 가는 건가? 혹시 메이플을 하기 위해 술 안 먹은 건가요?
어. 그건 아닌데.
<laughs> 아니 충분히 가능성 있는데?
어쨌든 소비되는 돈은 다 소비가 되더라고.
아 어차피 쓸 돈인 거 그냥 술에 쏟겠다 이건가?
그치.
그래서 다음 방송 언제 킬 거예요 님? 그러니까 메이플은 열심히 하는데 방송 열심히 안 할 거잖아요.
<clears throat> 그거 조용히 하소.
맨날 뭐 넷플릭스 같은 거 틀어놓고서 메이플 하느라 아 방송 키면은 넷플릭스 못 본단 말이에요 이러면서 방송 안 킬 거잖아요.
아, 아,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돈 없어가지고 이제 넷플 못함. <laughs> 구매 못했음.
결제해서 아이디 빌려줘요?
이벤트 시, 괜찮아요.
해달라고 해도 안 해줄 거예요.
뭐야. 근데 아마, 아, 방송?
제발 방송 좀 하면 안 돼요? 제 소원이에요. 작은 소망.
방송? 방송?
그래야 가끔 공포게임도 시키고 할 거 많지.
아, 싫어.
아 리즈 시절 현유 보고 싶다.
<laughs> 리즈 시절. 그때는 진짜 미친놈이었지. 어떻게 열 몇 시간 동안 방송을 가냐. 방송하고 계실 때 호스팅 보내드려도 되나요? 아, 호스팅 정말 감사한데.
<laughs> 방송을 안 해!
<laughs>
호스팅은 좋은데 방송을 안 해!
아, 제가 <laughs> 아니, 저번에도 저 방송하다가 이제 막 끄려고 딱 껐단 말이야. 근데 끄고 나서 누가 귀신같이 호스팅을 한 거야. 나 몰랐어. 나 끄고 나서 누가 이렇게 디코로 알려주더라고. 누가 호스팅했는데 난민이 왔는데 정말 난민 돼버렸다고. 난민들 어리둥절 중이라면서.
아니 근데 난 진짜 몰랐거든. 안 떴단 말이야. 그냥 꺼 버려 가지고. 그 난민들 어리둥절하고 있다는 거 보니까 그게 좀 너무 귀엽더라. 근데 좀 미안해 가지고 당황해서 하지만 꺼 버렸는 거라서 절대 키지 않았어. <laughs>
방송 못 끄게 호스팅 보내자는데 호스팅이 와도 방송 끌 거잖아요.
아이 무슨 소리예요. 그래도 막 약간 한 30분 정도는 더 뒤에 끄겠지.
오, 그 정도 매너는 있다. 없는 줄 알았는데.
당연하죠. 에이 바로 끄는 건 좀 에바지.
방송 맨날 안 키는데 방송 연장 안 해줄 줄.
아니야. 뭐 이미 켰는데 아 제가 방송을 안 켜는 게 왜 그러냐면 방송을 켜는 거는 괜찮아. 켜고 나서 어느 정도 하는 거는 할 수 있는데 키기까지의 그게 좀 그 과정이 귀찮아 가지고.
메이플 키는 건 안 귀찮아요?
그러니까 메이플은 켜도 그냥 손가락만 까딱까딱하면 되는데 방송은 이렇게 말을 좀 많이 해야 되잖아요.
그 입만 까딱까딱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입을 근데 <clears throat> 지금도 보다시피 이렇게 목소리 이제 가래 막 이렇게 하는 목 이제 막 라라라라 하는데 이거 예 하는 거
그 가래에 좋은 약 있는데 그거 사드리면은 하시나요?
<laughs> 약을 먹는 건 아니고 한 이제 내년 되면은 슬 이제 감 끊어 볼까 <laughs> 생각을. <laughs> 아 네. <laughs> 끊을 생각입니다.
내년에 끊지 말고 지금 당장은 어때요?
아 사람이 딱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아 다이어리 같은 거 막 쓸 때도 좀 애매한 타이밍에 다이어리 쓰는 거보다 인제 달 초 뭐 연초에 딱 1월 1일 맞춰 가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. 깔끔하게 시작해야죠.
아니요, 제가 끊어봤거든요?
예.
그냥 아, 내일부터 끊어야지 하고서 그냥 내일부터 끊었는데요.
나도 근데 끊으려면 끊을 수 있어. 나도 끊어 봤었어. 술 먹을 때마다 이제 친구들이 막 이제 밖에서 이제 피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같이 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생각나고 하니까는 어쩔 수 없이 잠깐 쉬었지 그래. 끊은 건 아니고. 그래 정정할게. 잠깐 쉬었어. 어. 휴연했어 휴연. 금연이 아니라 휴연. 응. 휴연이네. 미안하네 내가. <laughs> 님들 생각만큼 저 그렇게 맨날 첫날 맨날 술 안 마셔요.
근데 제가 연락할 때마다 늘 언제나 술을 마시고 계셨는데요?
아이 그거는 진짜 그냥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마시는 건데 저 진짜
제가 한 3일 연속 연락한 것 같은데 3일 연속으로 드시던데?
아이 그때는 그렇게 마실 때였고 지금은 진짜 한 달에 두세 번 마실까 말까? 진짜 리얼?
두세 번?
응 진짜로.
그거 술 쉬고 있는 거죠?
구라 아니야. 술을 좀 이제 좀 줄인 거죠? 줄인 거.
그게 줄여지는구나.
지금은 마시고 싶어도 못 마시잖아요. 왜?
돈이 없어서.
맞아. <laughs> 술집 맞아. 요즘에 술집 9시에 문 닫아 가지고 술집도 못 가. 그러니까 인제 사 가지고 와서 먹어야지.
언제부터 그렇게 뭐 술집 가서 마셨다고 맨날 메이플 하면서 한 잔 한 잔 먹었잖아요.
저 뭔 소리야 개소리예요. <laughs> 아 저 맨날 술집 가서 먹었죠.
아, 빡치네 이러면서 딱 이제 의자에다가 그 왼쪽 다리 딱 걸쳐놓고 한 잔 따라놓고 아 망했다 로얄, 아 인생 쓰네 이러면서.
뭔 소리야. 뭐야 그게 아저씨도 아니고.
님 그러잖아요.
거의 주식 망한 아저씨급이네.
딱 한 잔 먹고서는 이제 꺼내가지고서 입에 딱 물고 아 인생 쓰다. <laughs>
소리야. 이 사람 진짜 이상해. 사람 이상하게 만들어.
방송 키면은 이상하게 안 만들죠. 방송 자주 안 켜서 그럼.
방송 켰는데 지금 이상하게 만들잖아요.
아, 너무 오랜만에 켰으니까 이제 좀 자주 키라는 마음으로 해봤어요.
아.
저 뭐 때문에 전화를 걸었거든요?
<clears throat> 뭔데요?
이유가 있었어요. 까먹었어요.
나니?
이유가 있었거든요? 뭐 때문에 전화를 걸었는데 뭐 때문에 걸었는지 까먹었어요.
뭐지?
그냥 너무 반가워가지고 전화 걸긴 했거든요? 켜져서는 안 될 사람이 켜져 있는 거야. 뭐야 이거 대박 미쳤네 하고서 디스코드까지 딱 보니까 녹색이야. 와 대박 하고 바로 전화 걸었지.
<laughs>
아, 방금 또 한잔 하신 건가요?
아야 무슨. 아, 나 갈래. <laughs> 오늘은 무슨 방송 하세요?
그래, 지금도 딱 한잔 한 소리였단 말이야.
아니 지금 참이슬이 아니고 삼다수 마셨다. 삼다수 이 자식들아.
아, 처음처럼?
아니 삼다수요.
남가요? 내년에 좋은 게임 많이 나온대요.
아니요, 저 캐릭터 좀 여러 개 돌려고. 아, 나 그거 이번에 그거 나온 거 알아요? 리틀 나이트메어 2 데모 버전?
네, 알고 있어요.
아니 나 신거 나온 건 줄 알고 개기대해가지고 헐 바로 사야 돼 이랬는데 보니까 데모더라고.
그거 멀티 된다는데?
짜게 식었잖아. 에?
그거 멀티 된대요.
리나메가?
네, 멀티 된대요. 멀티고?
나오면은?
나오면?
아 근데 그때쯤이면은 나 서울 올라가가지고 좀 방송 힘들 수도 있겠다.
도대체 서울을 언제쯤 <laughs> 올라가는 거예요?
2월에는 진짜 올라가요.
한 여름 때부터 얘기하던 거 아니었어요? 서울 올라간다고?
맞아. 지금도 힘든데 얼마나 더 힘들려고. <laughs> 그때는 <laughs>
이제 1년에 한 번 키는 거지, 방송. 한 달에 한 번이었으니까 1년에 한 번 키는 거지.
뭐 이벤트제야? 뭐 대규모 패치급이네.
사실 맞잖아. 지금 한 달에 한두 번 키는데.
맞아. 서울 저 경기도 성남으로 가요. 이사라고 해야 하나?
이민, 이민.
이민은 <laughs> 아니지.
이민.
아 근데 나 무서워. 위에 지금 엄청 그렇잖아.
아니면 서울 갈 때 저 비자 필요한 거 알죠?
아 님 저 서울 살았었다니까요. 무슨 이니?
<laughs> 아, 진짜요. 요즘 비자 필요해요.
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보네.
예, 맞아요. 어떻게 알았지?
야, 입국 심사 까다롭겠노.
네, 그 입국 심사 들어갈 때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.
<laughs> 무슨 비행기도 아니고.
제가 나중에 또 재밌는 스팀 게임 또 알아올 테니까 시간은 뭐 언제쯤이든 나겠죠 뭐.
뭐 맞춰볼라 하면 뭐 나겠죠.
저 기대해도 돼요?
기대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니.
기대하고 싶은데. 저 꼭 해줄 거라고 믿으면 되죠?
사람이란 모르는 거니까. 네. 자, 다음을 기약하며
내년쯤에 우리 또 만나요. 그러면 우리.
네, 뭐 또 시간이 되면 만나도록 하죠.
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알겠습니다. 나중에 봐요.
네, 빠바롱.